올라, 벌스의 아토입니다. 오늘 리뷰할 녀석은 바로 Asus의 게이밍 모니터 스위프트 PG278QR입니다. 출시된 지는 시간이 좀 지난 모델을 지금에 리뷰하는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모델을 구입할 때만 하더라도 가격이 100만원이 넘어가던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 모델의 판매가가 70만원 후반대까지 낮아진 걸 확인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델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27인치 16:9 비율의 2560 1440의 QHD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패널은 TN 패널을 사용합니다. 모니터 패널에 있어서 TN 패널이 IPS나 VA 패널에 비해서 좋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 의견부터 말씀드리자면 패널을 좋은 패널, 나쁜 패널로 나눌 것이 아니라 패널마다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TN 패널을 사용하기 때문에 응답 속도가 1microsecond입니다. 주사율을 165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고주사율을 사용하는 게이밍의 경우 TN 패널의 1microsecond 응답 속도는 상당히 궁합이 좋습니다. 명암비는 1000대 1입니다. 패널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영화를 본다거나 여타 다른 작업보다도 게임을 목적으로 사용하는 데는 아주 아주 큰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외관상으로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모니터로서는 베젤이 상당히 얇은 편입니다. 또한 스탠드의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swivel은 좌우 60도씩 회전을 지원하고요. 틸트의 경우 위쪽으로 20도, 아래쪽으로 5도를 지원합니다. 피봇은 한쪽 방향으로만 가능하지만 90도 돌릴 수 있어서 세로로 긴 문서 작업 또는 아케이드 슈팅 게임에서 상당히 유리한 환경을 지원합니다. 높이는 120mm까지 조절할 수 있으며 이 모든 조작이 상당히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후면 입력 단자로는 두 개의 USB 포트가 있으며 한 개의 HDMI 단자, 한 개의 디스플레이 포트 단자가 있습니다. 입력받은 사운드를 출력하기 위한 3.5파이의 사운드 단자도 가지고 있고요. 아쉬운 점이라면 DVI 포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모델을 구입하는 목적을 생각해본다면 DVI 단자가 없는 이유도 어느 정도는 수긍이 됩니다. 하단부의 동그란 LED 링은 디자인적인 요소로 적용되었지만 색상은 붉은색만 가능합니다. RGB가 적용되지 않은 건 굉장히 아쉬운 요소입니다. 우측 뒷면에 모니터를 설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형으로 되어 있는 주 컨트롤러와 버튼들이 있는데 상당히 직관적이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아마 165hz 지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특징은 G-Sync입니다. 현재 국내 출시 중인 27인치급 모델 중에 이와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모델에서 G-Sync를 지원하는 모델은 몇 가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G-Sync가 뭘까요? 자세한 내용은 따로 모니터 관련 A to Z 영상을 통해서 다룰 예정이니까요. 해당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를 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PC에서 출력되어 나오는 영상의 프레임과 모니터에서 출력되어 나오는 프레임을 실시간으로 동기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사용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하게 사용감으로 직결되는 부분이므로 저는 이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깜빡임을 줄여서 사용자의 시각적 피로도를 줄여주는 플리커 프리나 시력 저하를 막기 위한 low blue light 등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게이밍 특화 모니터인 만큼 게임의 장르별 특화 모드도 따로 제공하고 있으며 레이싱 게임처럼 빠른 움직임과 자칫 잔상으로 인하여 불편할 수 있는 환경에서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근에는 한풀 꺾여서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 분야이긴 하지만 3D 게이밍도 지원하고 있기에 여러 작업의 범용성을 생각한다면 일정 부분에서 망설여지는 부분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델의 목적성, 게이밍 모니터인 것을 생각해 본다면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부분은 확실히 게이밍 전용이라는 색깔을 진하게 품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제가 구매할 당시의 가격이 100만원을 상회하는 가격이었는데 현재 구입 가격이 70만원 후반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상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27인치급의 모니터를 구입하면서 지불하기에는 여전히 고가라는 부분이 걸림돌이 될 거라고 생각되네요. 게임을 좋아하고 게이밍 환경에 특화된 모니터를 찾으신다면 이 모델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드릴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분명히 이 모델은 이 모델만의 진한 색깔을 품고 있습니다. 그 색깔이 누군가에게는 70만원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그 이하의 가치를 가질 수도 있겠죠. 결국 선택과 판단은 사용자의 몫으로 돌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아토의 개인 채널인 아토박스에 가져주신 많은 관심과 응원에 힘입어 얼마 전 아토박스 구독자가 1000명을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고작 4개월도 채 되지 않은 이제 걸음마 단계인 저에게 너무나 큰 선물이었습니다. 펄스를 통해서 만날 수 있었던 구독자분들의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의 의미로 제 개인 채널에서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새로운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토의 다양한 영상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제 개인 채널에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펄스의 아토였습니다. Adiós!